더위에 고생들 많이 하시죠. 죄송합니다. 제가 음, 안테나를 아니 이거 마이크를 좀 좋은 거를 사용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 좋을 텐데 제가 이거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고 잘 방법을 몰라요. 그래서 애들한테 좀 시켜야 되겠다 했는데 너무 무더우니까 부탁하기도 그렇고 참 그러네요. 이게 찍을 때만 생각이 나요. 오늘 제가 아침에 기도하면서 성경, 성경을 듣고 보면서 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이 있어서 오늘 또 이렇게 음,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음, 오늘 아침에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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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하고 미국 아들하고 통화를 잠깐 했어요. 근데 뭐 음, 아이들이 이러고 저러고 학교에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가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 하는데 음, 아이들이 잘 따라가지고 또 이렇게 재능이 많아서 이것저것 잘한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음, 그런 것도 물론 좋지만 저는 그런 세상적인 거는 별로 관심도 없는 사람인지라 아이들에게 절대적인 거는 절대적입니다. 이거는 진짜 음, 제가 경험을 했고 지금도 경험을 하고 있어요. 뭐냐면 성경을 낭독하고 필사하는 시간을 놓치면 안 돼요. 성경을 조금 지나면은 이제 꾀가 나고 뭐 게임기나 뭐 이런 거 어, 보, 보다 보면 동영상 같은 거 보다 보면 성경을 아무리 쓰게 하고 싶고 아무리 낭독하고 싶어도 안 돼요. 품 안에 있을 때 시켜야 돼요. 우리 때는 그 어리니까 그때는 뭐 동영상 이런 게 없었으니까 무조건 학교도 갔다 오면 가방 놓자마자 성경 필사를 시켰거든요. 그랬는데 다른 애들보다 잘 따라줬어요. 처음에는 막 다른 사람들은 어머니, 아버지 뭐 이런 거 썼는데 우리 애들은 무조건 그냥 성경을 필사를 시켰습니다. 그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렸죠. 근데 제가 음 정말 모자란 엄마고, 엄마고 부족한 엄마고 갖출 거 다 갖췄어요. 뭐 종합병원이었죠. 그러기다가 또 장애까지 있고 하니까. 근데 그 시대에 제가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애들한테 너무 미안해요. 너무 미안하고 그게 원칙인 줄 알고 내 가치가 원칙인 줄 알고 지금도 엄마들 그 젊은 엄마들 그렇죠. 그게 원칙인 줄 알고 그냥 보이는 게 다다 싶고 이웃집 애가 피아노 가면은 내도 피아노, 나도 피아노 보내야 될 것 같고 수학학원 보내면 나도 보내야 될 것 같고 이런 걸로 인해서 막 맞벌이를 하고 돈을 벌고 그러는데 그같이 어리석은 게 없어요. 그같이 어리석은 게 없어요. 아이들이 세 살, 네 살 때 뭐, 뭐 그런 가치를 압니까? 돈을 압니까? 그 아이들은 어, 가, 세상적인 눈을 뜨는 거는 모든 감정이 살아나고 생각의 구성을 이렇게 할 때 일어나는 거고 비교의식을 심고 그러는 것도 학교 가서 배우고 그러는 건데 이거는 절대적으로 이 아이는 아이들은 성장할 때까지 학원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뭐, 어, 좋은 옷도 아니고 좋은 음식도 아니에요. 오직 엄마 아빠예요. 엄마 아빠는 이 땅에 아이들한테는 우주예요. 제가 어릴 때 부모한테 받지 못한 사랑 때문에 성인 아이로 자랐어요. 성인 아이로 자라서 결혼해서 나이가 먹어서도 내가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걸로 인해서 내 인생에 얼마나 마이너스가 된 게 많은지 몰라요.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어요. 교회에서도 이렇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자존감, 뭐 자아 형성 이런 거에 대해서 가르치는 교회들이 없었어요. 그냥 무조건 그냥 믿기만 하면 구원받고 구원받고 교회에서 충성 봉사하면 복받고 뭐 이런 그런 거였죠. 그러니까 비교 남들보다 더 열심히 봉사하고 더 열심히 막 응? 성경 공부도 가고 그랬는데 성경 공부 자체 취지가 포인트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발견하지 못했어요. 진짜로 못했어요. 저는 못했는데 제가 생각한 거는 아이들을 성경 필사를 시켰다는 얘기입니다. 성경 필사를 시키면서 지금 와서 잘한 게 뭐 있냐면 부모가 그때 그 시절에 몰라서 <clears throat> 맞벌이를 하고 뭐 애들을 잘 돌보지 못하고 지, 뭐 할머니네 집에 띄워놓고 막 이런 거 돈 벌려고 그렇게 해가지고 아이들한테 좋은 집에서 좋은 환경 주고 싶어서 아니거든요. 애들은 그거 없어요. 아이들은 그 시대 그때에 절대적인 엄마 아빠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걸 그때 채워지지 못하면 이 아이들이 요즘에 뭐 티비에 나오는 뭐 고딩 엄마, 고딩 아빠 이런 거 그런 애들이 그런 상황으로 이 아이들이 자기를 컨트롤 못해요. 자기가 걔들 그렇게 되고 싶어서 그런 애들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어떻게 보냐면 어, 제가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서 그걸 느끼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는 이천 년이 지나서 없어진 나라가 다시 회생한 나라가 있습니까? 이 땅에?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다시 건립을 하고 나라로 형성되는 게 이천 년 만에 일어난 일인데 그런 나라가 이 땅에 있습니까? 뭐 때문에? 말씀 때문이었어요, 그 사람들. 근데 우리는 이 성경 육십육 권이 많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의대나 뭐 변호사나 뭐, 뭐 사법고시 같은 거 보면 책이 산더미에요, 산더미. 그걸 다 해도 붙을까 말까야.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시대가 바뀌면 또 그것도 바뀌어. 의술이 바뀌고 과학이 바뀌면 계속 바뀌어서 계속 죽을 때까지 그 자기 위치를 올리기 위해서 그 공부를 해야 돼요. 근데 성경은 육십육 권이 천육백 년 동안 사십여 명에 의해서 쓰여졌어요. 근데 이 책은 사십 명의 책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 말씀 한 권의 책이에요. 그리고 일 점 일 획도 변할 수가 없어요. 이것만 반복 익히면, 이것만 얘들이 알면 이것이 몽학선생이 되어서 하나님의 지혜가 이 아이들한테 이렇게 들어간단 말입니다. 근데 이 성경 지식을 모르고 그냥 교회만 왔다리 갔다리 하고 아이들이 성장하면 엄마가 준 상처, 아빠가 준 상처 고이고이 자랍니다. 안에서. 그리고 그것이 반감이 되어서 엄마가 이랬잖아 저랬잖아, 아빠가 이랬잖아 저랬잖아. 사춘기에 들어서 애들이 급속하게 변화되고 세상을 따라가고 말썽을 일으키고 일을 저지를 때 대부분 교회 목사 애들도 그런 애들이 많았어요. 장로님 아들도 그런 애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 상, 상황을 보면 그걸 부모님이 내가 신앙생활 잘하면 애들이 복, 복 받을 거 잘 될 거다 이렇게 배웠거든요. 우리 때는. 아니에요. 이 성경에는 신명기에도 보면 달려가면서도 보고 누워서도 보고 문설주에도 팔목에도 어디에나 말씀을 언약 말씀을 새겨주라 그랬어요. 가르쳐주라 그랬어요. 율법의 말씀을 알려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야로 말씀을 익히고 가리키고 이스라엘 백성의 십계명, 음, 음, 출애굽도 사건도 다 가르쳐주라 그랬어요. 그리고 어디서나 성경 낭독을 시켰어요. 유대인들은 그렇게 사춘기 때 우리 애들, 우리 이런 그 세상적인 애들처럼 그렇게 됐는 그런 된 케이스를 별로 안 들어본 것 같아요. 저는요, 유대인들이 뭐 열 몇 살 안에 성인식 하기 전에 저기 토라를 다 띄고 뭐 히브리어를 하고, 우리 애들은, 우리 며느, 며느리는 어, 우리 애를 그렇게 가르치겠다고 죽어도 그렇게 가르칠 거라고 장담을 하고 갔어요, 미국을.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이 늘 생각나는 거예요. 나는요 변할 수도 있고 상처받을 수도 있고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애들은 성경으로 가르쳐야 돼요. 애들을 그 사춘기, 아, 아니 자라는 과정에서 엄마 아빠와의 사이가 안 좋다든지 엄마 아빠의 왜곡된 이런 것들을 보면 이 아들 그 안에 미세하게 선율이 그려집니다. 그것이 나중에 사탄이 들어가기 좋은 통로가 돼요. 그러면 나중에 엄마를 용서 못하고 아빠를 용서 못하는 그런 과정이 됐을 때 이 아이는 어떤 죄악에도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시, 기도를 얼마나 했는지 몰라요. 애들, 우리 애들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키워야 돼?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게 어떻게 키워야 됩니까? 성경 필사, 성경 낭독이었어요. 그러면 이 아이, 제가 어, 부모에게 받은 상처, 부모에게 받은 잘못된 교육은 아이들 평생 용서가 안 돼요. 애들 입장에서는. 자식 입장에서는 어떤 이유로도 용서가 안 돼요. 부모가 음, 이혼을 하고 별거를 하고 뭐 이해한다고 하는 거는 세상 사람들이 두리뭉실하게 한 얘기고 그 아이 안에 내면에는 이해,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이해가 돼도 그 아이도 나중에 그렇게 이혼해도 된다라는 쪽으로 이해가 되겠죠. 근데 우리는 너무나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성경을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고 애들이 쓰기 시작하면서 그걸 하면 그 자체를 하나님 기뻐하셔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이 말씀을 직접적으로 가르치십니다. 여러분이 좋은 설교를 듣는다고 해서 그 설교가 이천 년, 이천 년 동안 머물렀다 나라를 세웁니까? 그 사람이 겪은 일에 그 사람의 이야기일 뿐이에요. 들었어도 우리가 목사님 옛날에 그런 얘기 합니다. 설교를 내가 작년에도 하고 이거를 세 번 하는데도 성도들이 하나도 모른대. 그래서 성경 미천, 설교 미천이 떨어질 일이 없다고 얘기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우리는 이런 상황을 어떤 상황에서든지 이 설교로 아이들 어떤 계기를 만들 수는 있어요. 어떤 과정 속에서 동기부여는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설교가 성경이 되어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아이들이 가슴에 새겨지진 않아요. 말씀은요, 새겨져요. 조각처럼 그 안에 가슴에 새겨져요. 그리고 내가 이 아이들이 삐뚤어진 길을 갔다가도 갑자기 말씀이 그 떠올라서 다시 자기 본토, 본 마음으로 성령님이 잡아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백 독 이상 한 애들이 하버드 간 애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음, 과학이나 의학이나 이런 도서 산더미 같이 읽으면서 그걸 공부를 머리 싸매고 하면서 성경 오십 독, 육십 독이 작 그게 힘들다고 애들한테 가르치면 안 돼요. 성경같이 단순한 게 없어요. 늘 귀에다 꽂고 있고 늘 성경이 아침에는 일어나서 집중해서 보는 성경이 따로 있고 필사하는 성경이 따로 있고 귀에다 늘 꽂고 있어요. 저는요, 환난을 겪을 때는 말 사, 사람 상대하고 밥 먹고 이럴 때 외에는 계속 성경을 듣, 들어요. 눈이 우리는 이제 우리 나이 때 되면 눈이 안 좋으니까 성경을 듣다 보면 성경이 나한테 딱 걸리는 말씀이 오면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경이 아이들이 깨달아지면 부모가 나를 몇 년 동안 방치하고 부모가 나한테 가슴 아프게 했던 것들을 이해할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아, 우리 엄마 아빠도 인간이구나. 하나님이 아니시구나. 내가 어릴 때는 우리 엄마 아빠가 우주였어요. 하나님보다 더 컸어요. 엄마 없으면 죽을 것 같았어요. 그랬는데 이 아이들이 성장해서 이 성경을 계속 보다, 그 안에 저장되어 있는 아이들은 우리 엄마도 코로 숨쉬는 사람이고 우리 아빠도 코로 숨쉬는 사람이고 우리 엄마는 죽을 수도 있고 우리 아빠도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엄마 아빠 인생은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죄인을 위해서 돌아가신 그 중에 한 사람으로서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은 우리 엄마가 가치가 이때 가려져 있었었구나. 성, 여러분 이 상황을 성경으로 이해를 시켜야지. 아, 엄마 그때는 그랬었어. 그렇게 편협하는 말로 그 아이의 상처가 치료되지 않아요. 말로는 치료됐다고 해요. 근데 그 아이 행동을 보면 치료된 게 아니에요. 치료된 건 뭐냐면 기쁨을 누리고 그 안에서 성령 안에서 뛰어놀아야 돼요. 엄마를 사랑한다고 하고 아빠를 사랑한다고 할 수 있는 그 이웃사랑으로 들어가야 돼요. 근데 그 사랑은 성경이 아니고는 안 돼요. 뭐 교회로 하나님이 뭐 이제 대체신학은 교회사로 말하면서 예수님이 이스라엘로 안 오고 교회로 온다고. 나는 그 말이 처음에는 그전에는 대체신학에 사로잡혔을 땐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야, 진짜 우리나, 우리 대단하다. 대단하다. 유대에 있는 선생, 선생들은 더 죄가를 이방인들보다 배나 더 주신다 그랬거든요. 우리가 죄를 지면 어, 백 퍼센트면 유대인들은 죄, 죄를 지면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그 죄가를 치르는 거예요. 지금 이, 이 전쟁이 그런 거 아닙니까? 왜? 말씀을 먼저 받은 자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아휴, 유대인은요, 이스라엘 백성은요, 성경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하나님 족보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선택한 하나님의 눈동자고 언약 백성이에요. 그들은 신부로 비유했어요. 신랑 대신 하나님께서. 그랬는데 우리는 그, 그때 당시에 뭐 했을까요? 우리는 산천하지에 신같이 된 나무에 가서도 붉은 줄 푸른 줄 묶어놓고 빌고, 장독대에다도 빌고, 뭐 근본도 없이 여기저기 빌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무슨 유대인을 판단해요. 그 사람들은 근본이나 있어요. 우린 근본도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유대인을 판단을 해. 그런데 유대인은 물론 목이 곧은 백성이기는 하지만 그거는요, 하나님이 유대인을 향해서 할 수 있는 말이지 우리가 그들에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 우리 앞에 죄 지은 사람이 앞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너 죄인이다 회개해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 굉장히 교만입니다. 자식이라도 한번 이렇게 생각해봐, 이런 여기 어디 가서 부딪히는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있는데 너 죄인이니까 당장 이 부분 회개해. 그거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지가 들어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건 진짜 조심해야 되고, 어, 들의 인간의 생각, 우리 모두는 원죄로 인해서 죄의 재료로 만들어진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누구를 누가 누구를 판단을 해요. 드러난 죄인 안 드러난 죄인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에는 이거 다 드러납니다. 다 드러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정말 들의 꽃과 같이 시들어 호흡이 멈추면 우리가 죽는 사람인데 이 죽는 사람이 어떻게 어? 누구를 판단을 하겠어요. 난 지금도 돌아서면 죄를 짓고 있는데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거를 죄가 이거는 죄고 이거는 뭐고 이렇게 판단을 하겠냐고요. 상황에 따라서 사람은 누구나 죄를 져요. 내 안에는 살인마도 있고 도둑놈도 있고 창기도 있고 다 있어요. 근데 그런 환경이 맞닥뜨리지 않았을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을 정말 그 고린도전서에 가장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하나님의 능, 이, 그것을 보면 세상에 미련한 것이 하나님 앞에는 지혜로운 거고 세상에 지혜로운 것이 하나님의 눈에는 미련한 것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성경의 가치관을 아는 사람의 지혜예요, 이거는. 그래서 저는 솔로몬이 그렇게 지혜로워서 그렇게 어마무시한 잠언을 쓰고 지혜를 썼어도 마지막에는 그 여, 그 여자들로 인해서 무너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정말 잘 알아야 됩니다. 감사합니다.